Hi everyone, welcome to Leena's Bible English. I'm Leena. 할렐루야 성도님들, 리나스 바이블 잉글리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리나입니다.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 공부를 했던 사도행전 삼 장 이십이 절을 함께 복습을 좀 해보고 오늘은 이십삼 절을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지난 시간에 어, 모세가 이야기했던 내용에 대해서 잠깐 다뤘었는데요. 어, 하나님이 주 너의 하나님이 너희 중에서 나 같은 선지자를 한 명 세우실 거다. 너희는 그 선지자의 말을 무조건 꼭 들어야 한다. 그 선지자가 말하는 모든 것들을. 요런 내용의 구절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나왔던 표현들 제가 짚어드렸던 게 Moses, 이거는 이제 모세, 사람의 이름이죠. 성경 인물의 이름. 그 다음에 raise up 하면은 일으키다, 뭐 세우다 이런 의미였고, 그 다음에 from among 하면은 무엇 무엇의 가운데에서, 그 다음에 must와 have to와 should와 ought to 요 네 가지 의무를 나타내는 요 네 가지 표현의 차이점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배울 이십삼 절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Anyone who does not listen to him will be completely cut off from among his people. 네, 짧아요. Anyone, 누구든지, who does not listen to him, 그를, 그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은 누구든지 will be completely cut off from, 네, will be 무엇 무엇 할 것인데 어떻게 할 것이냐? Completely, completely 하면은 완전히라는 뜻이죠. 완전히 cut off, cut off 하면은 끊어지다, 뭐 잘라내지다 이런 의미예요. 근데 뭘로부터 끊어지냐? From among his people. From among은 제가 좀 전에 말씀도 드렸었지만 복습할 때 이제 무엇 무엇의 가운데서라는 의미였죠. 그래서 his people, 그의 사람들, 그의 사람들 중에서, 그의 백성들 중에서 완전히 이제 끊어지겠다, 끊어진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음, 이게 한국 성경에는 어떻게 표현이 되어 있냐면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라는 의미가 돼요. 근데 이제 멸망받는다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나 뭐 예수님으로부터 완전히 끊어진다. 그럼 이거는 즉 멸망을 의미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멸망이라고 표현을 한 것 같고, cut off from이라고 하면은 이제 원래 의미는 무엇으로부터 끊어지다, 뭐 잘라내지다 이런 뜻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completely는 어, 몇 절이었죠? 왜 complete healing에 대한 표현이 나왔던 적이 있었어요. 완전한 치유. Complete healing. Complete, complete는 완전한 형용사고 completely가 되면은 완전히 해서 이제 부사로 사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completely cut off, 그냥 멀어지는, 끊어지는 게 아니라 완전히 끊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돌릴 수가 없는 뭐 그런 거겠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모세와 비슷하게 세우신 그 선지자의 말을 무조건 우리는 들어야 된다, 순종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의미가 되도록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십삼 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Please listen and repeat after me. Anyone who does not listen to him will be completely cut off from among his people. 네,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Anyone who does not listen to him will be completely cut off from among his people. 네, 그러면 오늘 배운 표현 한번 같이 짚어볼까요? Completely 하면은 완전히라는 의미였고요. 그다음에 cut off from 하면은 무엇 무엇으로부터 끊어지다, 잘라내지다 뭐 이런 의미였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from among, among이 이제 무엇 무엇 가운데, 무엇 무엇 중에라는 의미인데 앞에 from이 붙었으니까 그러니까 무엇 무엇으로부터, 무엇 무엇 가운데 중에 뭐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세 가지 표현을 기억을 해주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